안녕하세요, 이페입니다. 오늘은 골든 몬스터를 사기 전에 알아야 할 이벤트와 정보를 가져왔어요. 여러분들은 이미 이벤트를 웬만하면 다 아실 거예요. 대신 이벤트 중에서 좀 더 알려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발렌타인 건전지 선물이에요. 총 이백 건전지를 얻을 수가 있고 프리미엄 원을 깨뜨린 사람만 받을 수 있어요. 프리미엄 원은 처음 육십 이상 건전지 충전을 하게 되면 받는 첫 번째 단계 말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이 육십 건전지 이상 충전하셨다면 이백 건전지를 무료로 얻을 수 있겠죠? 다음은 몬스터 이벤트인데요. 몬스터를 소유하고 계시다면 골드 기어 오십 개를 받을 수 있어요. 또한 골든 몬스터까지 사게 되면 몬스터 타이틀까지 얻을 수 있어요. 그러면 여기서 골든 몬스터만 뽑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골드 기어 백이십 개에서 백사십 개 뽑으시면 돼요. 만약 내가 몬스터를 소유하고 있다. 그러면 칠십 개에서 구십 개만 뽑으시면 되겠죠? 없으시다면 그대로 백이십 개에서 백사십 개 뽑으시면 돼요. 골드 기어 바로 뽑지 마시고 특별회원 꼭 구매하시고 상점에 아이템에 들어가셔서 특별회원 전용 골드 기어를 사시면 돼요. 일주일에 칠십 개 한정이니 칠십 개 뽑고 나서 다음 월요일에 리셋이 되면서 다시 뽑으시면 돼요. 저는 블랙비틀이 여전히 일 대장이기도 하고 돈을 효율적으로 쓰고 싶어서 저는 사지 않을 거예요. 만약 내가 무과금에다가 솔리드 스타쉽 업데이트 보상 오류로 골드기어와 각종 이벤트로 모아서 살 수 있게 됐다 하시면 골든 몬스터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. 대신 여러분들이 알아야 할 정보는 삼월 십이 시즌에 한국 카러플이 하이라이트 카트가 출시된다고 해요. 이게 어떤 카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마 라이언처럼 좋은 카트가 나올지도 모르겠죠. 내가 겨우 돈 모아서 사시는 분들은 삼월에 하이라이트 카트 출시되는 걸 보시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골든 몬스터가 오월까지니까 나는 기다리겠다 하시면 기다리시고 나는 가지고 싶다 하시면 구입하시면 될 거예요. 만약 내가 아이템 유저다 하시면 곧 출시되니까 보시고 골드기어로 구매하시면 돼요.
배지 배틀 카트.
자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 찾아뵐게요. 바이바이.